깨어나기 힘든 악몽, 하락장에 대한 공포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나온 정보들 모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오늘도 가장 먼저 비트코인 관련된 소식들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거래소 바이낸스 콜드 월렛에 최근에 십만 천이백육십육 개의 비트코인이 추가되는 모습이 보여졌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한창 하락하고 있는 동안에 나왔었던 움직임, 이를 보고 암호화폐 매체인 코인게이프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가 저점 매수를 했다라고 보도를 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저점 매수를 진짜로 한 것일까요? 아니면은 거래소에 매도 물량이 많이 밀려 들어와가지고 물량을 잠시 콜드 월렛으로 옮긴 것일까요? 일단 그 진위 여부를 알 수는 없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바이낸스가 저점 매수를 했었으면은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어서는 크립토 퀀트의 대표죠. 주기영 대표가 재미난 트윗을 올렸다라고 해가지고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기영 대표 이야기하기를 코인베이스 가격 프리미엄은 공포에서 회복되는 것을 보는데 확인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기관들의 관심은 여전히 따끈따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는 밝히기를 미국 같은 경우 기관 투자자들과 마켓메이커, 중개회사 대부분이 코인베이스를 활용하고 있는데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가격이 다른 거래소보다 낮은 것, 소위 말하는 역프가 나올 경우 미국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세를 보이고 있다, 즉 갖다 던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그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심리가 당장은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그는 덧붙이기를 기관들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지만은 앞선 기관 투자자들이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청산을 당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한 사용자가 이야기하기를 기영이 형, 기관들 관심이 뜨겁다는데 왜 이렇게 다들 팔아제끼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주기영 대표가 대답을 하죠. 아그야, 내 말을 잘 들어봐. 기관들의 관심은 여전히 따끈따끈해. 근데 기관들의 관심 문제라기보다는 너무 관심이 많았었던 선배 기관 투자자들이 레버리지 거래를 해가지고 뻘짓을 해가지고 청산을 당하느라고 지금 팔아 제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이 가격에 매수해줄 후배 기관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한다라고 답했습니다. 자, 그의 말이 맞기를 바라봅니다. 후배 기관들 어디 있습니까? 비트코인 좀 삽시다. 후배 기관들 비트코인 매수 좀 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씨엔비씨 샤크탱크의 진행자이자 캐나다 억만장자로 유명한 케빈 오레리, 한국에서는 오리 어리로 유명한 사람이죠. 자, 이 양반 이야기하기를 나는 비트코인 저점 매수를 들어가고 있으며 아무것도 매도하지 않고 있다라고 밝혔다라고 합니다. 자, 오리 어리를 따라서 비트코인 매수 가즈아.
이어서는 비트코인 동향 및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최근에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굉장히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안 좋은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봤을 때, 그간 몇 년의 기억들을 되짚어 봤을 때 바닥이었을 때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불만을 터뜨리면서 답글을 달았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지금이 그래도 바닥에 가까워져가는 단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만 사천 달러 위에서 바닥을 찍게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강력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가운데 최근에 어떤 일들이 있었느냐. 일단 가장 먼저 보고 싶은 것은 비트파이넥스 내에서 미결제 약정 수치가 크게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람들은 아 그러면은 혹시 그 높았었던 비트파이넥스의 롱들이 이제 포기한 것이 아니냐, 고래들이 이제 롱을 포기한 것이 아니냐라는 반응이 가장 먼저 나왔었는데요. 롱은 아직까지 건재하고요. 지금 숏을 치고 있었던 이 투자자들이 숏을 정리하면서 수익금을 챙기는 과정에서 자, 고래들이 숏 포지션을 닫았다라는 것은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일까요? 최근 들어서 희망회로 돌린다라고 눈치 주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쩌라고, 그래도 반등 가자. 자, 지금 비트코인 최근 하락장에서 나왔었던 볼륨이 꾸준히 증가하게 되면서 이천십팔 년도 하락장의 볼륨은 능가했고 지금 이천이십 년도 때 볼륨에 다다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바닥에 다다라가고 있기를 바라보는데요. 전체 암호화폐 시총 차트를 보시면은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반등한다 할지라도 이만 삼천 달러, 여기 삼 일봉 기준으로다가 이백 엠에이 자리인 이만 삼천 달러를 retest하면서 다시 떨어질 수 있거나 더욱더 강력한 반등이 나온다라면 이만 팔천팔백오십 달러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만 사천 달러대까지 하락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페라스 와이 분석가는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만 사천 달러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 그 전에 일단 반등이 좀 나와줄 수 있을 것인가 기대를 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데이브 더 웨이브 분석가의 차트 올린 것을 보시면은 저번 하락장 사이클과의 비교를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저번 사이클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바닥에 가까워졌다, 혹은 바닥을 거의 찍은 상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만 사천 달러대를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과거 하락장 및 조정으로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는 거의 바닥에 가까워져 가고 있다라고 예측을 해볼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 자, 그런데 만 사천 달러가 됐었던 지금 만 팔천 달러, 칠천 달러에서 바닥을 찍었던지 간에 바닥을 찍고 나서 한꺼번에 드라마처럼 V자 반등을 할 것이라는 것은 헛된 소리다. 바닥을 찍었으면은 다시 한번 재축적 및 횡보 기간을 거쳐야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소 육 개월 정도 그런 시간이 걸리게 될 것이다 라고 케빈 스벤슨 분석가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닥을 찍었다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다가 꽃게 댄스를 추면서 축적이 필요하다. 당연히 동의하는 바이고요.
변동성이 나와도 괜찮으니까 일단은 만 사천 달러가 됐든 뭐가 됐든 바닥은 일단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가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 차트 같은 경우는 만 사천 달러대 바닥을 기준으로 이 프랙탈을 그려본 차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떨어져 가지고 만 사천 달러대를 흔들어주고 옆으로 샤바샤바를 치면서 축적 후에 다시 한번 재상승, 이런 그림이 나와줄 수 있으면은 그래도 가장 이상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브 더 웨이브 분석가가 이제 분석 한 가지를 더 남겼어요. 뭘 기준으로 분석을 남겼느냐? 바로 이 피터 브렌트의 최근 발언을 기준으로 분석을 남겼습니다. 분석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의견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피터 브렌트는 자기가 봤을 때 암호화폐 같은 경우, 특히 이제 비트코인으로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는데, 오십 대 오십으로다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계속해서 펌핑이 와가지고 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 백만 달러까지 결국엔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반면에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빵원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자, 이런 그의 발언을 두고 데이브 더 웨이브 분석가는 다음과 같이 밝혔는데, 내가 봤을 때는 말이지 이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 백만 달러까지 가게 될 확률이 칠십 퍼센트, 그렇지 않을 확률이 삼십 퍼센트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차트 분석을 올렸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사라지겠습니까? 사라진다라면은 빵원이 되는 것이지만은 사라지지 않는다라면은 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 백만 달러까지도 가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희망회로 돌린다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지금 당장 간다는 게 아니라는 것을 좀 염두에 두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시장이 좋지 않자 사람들의 장도 함께 뒤틀렸는지 거기에 이어서 심사까지 뒤틀린 사람들의 모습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감히 짐작을 해보자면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시장 때, 이번 사이클 때 들어오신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장투자들은 아니시고 이번 상승장 때 한번 잡숴보시려고 들어오신 것 같은데 지금 물린 상태다 라는 예상이 드는데요. 그런 분들께서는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마음을 좀 진정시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투자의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 여윳돈으로 들어오셨다라면 충분히 이겨내실 수 있으리라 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안 되면은 손절 쳐야죠. 본인이 알아서 결정해야 될 문제인데, 자, 이런 상황에서 나입 부켈레 대통령은 이렇게 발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엘살바도르의 대통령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사람들이 지금 비트코인 시장 가격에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모습들을 종종 볼 수가 있겠는데, 내가 충고를 하나 하자면 차트를 그만 보고 삶을 즐겨라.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다면은 안전한 투자를 했다라고 볼 수 있다. 이번 하락장 후에 비트코인의 가치는 엄청나게 증가할 것이다. 인내가 중요하다라고 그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을 비꼬고 우습게 볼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럴 사람들은 떠나면 되는 것이고 남은 사람들은 남아서 계속해서 시장을 지켜보고 이 시장 그리고 비트코인의 미래에 계속해서 기대를 걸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판단은 각자의 몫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계속해서 지지하고 매수하겠다라고 밝혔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일론 머스크의 발언 덕분에 도지코인은 잠깐 펌핑이 오기도 했었는데요. 지지자는 일론 머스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도지코인을 지지할 거면은 계속해서 이 개를 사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러자 일론 머스크는 그렇게 할 것이다. 즉 도지코인을 계속해서 매수할 것이다 라고 밝히면서 사람들의 호응을 이끌어 냈었다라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추가적인 이더리움 짧은 분석. 비트코인 만 사천 달러대로 시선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주요 지지선이 뚫렸기 때문에 육백 달러 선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분석가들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별의별 숫자가 다 나오죠. 어제는 이백 달러까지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육백 달러, 과연 이더리움은 잘 버텨줄 수 있을 것인가? 소각도 한창 되고 있는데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고래들이 이더리움도 저점 매수를 좀 한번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토마토밭 살려주기 운동 광고 영상 한 편만이라도 재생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기 부탁을 드리고요. 도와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